안녕하세요. 지금 뭐 K-팝, K-드라마 얘기 많이 하는데 사실 K-뷰티 열기도 정말 대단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뜨겁죠.
저희가 오늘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K-뷰티 해외 인기 브랜드 및 상품 조사 이 보고서를 좀 봤는데요. 와, 이거 보니까 K-뷰티가 그냥 한류 편승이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확실히 그 이상의 뭔가가 있죠.
그래서 오늘 이 자료를 가지고 어떻게 K-뷰티가 세계적인 트렌드가 됐는지 그 핵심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브랜드 5개랑 실제 잘 나가는 제품 10가지 이걸로 한번 비밀을 풀어보죠.
네, 흥미로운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보고서를 보면요. 성공 요인이 크게 세 가지로 나오더라고요. 첫째는 역시 한류. 이건 뭐 빼놓을 수 없겠죠.
네, 일단 시작은 한류의 영향이 컸다고 봐야죠.
그리고 두 번째가 성분. 달팽이 점액, 뭐 인삼 같은 거. 되게 독특한데 효과는 또 확실한 그런 성분들이고요.
네, 혁신적인 성분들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죠.
마지막은 디지털 마케팅. 특히 소셜 미디어를 기가 막히게 잘 활용하더라고요. 이 세 개가 딱 맞아떨어진 결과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더 재밌는 건 시장이 커지는 방식인데요. 이게 약간 두 가지 방향이 다 있어요.
두 가지 방향이라면요?
네, 하나는 이제 설화수나 라네즈 같은 큰 기업들이 럭셔리 시장을 딱 잡고 이끄는 뭐랄까 top-down 방식.
아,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그런 느낌?
그렇죠. 그런데 또 다른 한 축에는 COSRX나 조선미녀처럼 특정 제품 하나가 SNS에서 막 입소문이 나면서 확 크는 bottom-up 방식이 있는 거죠. 아래서부터 치고 올라오는.
아, 그러니까 대기업 전략이랑 약간 인디 브랜드들의 약진 이런 게 같이 간다는 거군요.
네, 맞아요. 이 두 가지가 같이 가면서 시너지를 내고 있어요.
그럼 그 top-down 대표 주자부터 볼까요? 설화수, 인삼 같은 한방 원료, 여기에 현대기술 딱 접목시킨.
그렇죠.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특히 좀 성숙한 고객층에게 어필하고 있죠.
그리고 라네즈. 여기는 수분에 완전 집중하잖아요. 세포라 같은 글로벌 매장 통해서 젊은 층 공략 잘했고, 아, BTS 협업도 있었죠?
네, 그 협업이 정말 큰 이슈였죠. 라네즈의 젊고 트렌디한 이미지를 확실히 굳혔고요.
반면에 그럼 bottom-up 쪽은 어떤가요?
이쪽은 진짜 스토리가 많죠. 예를 들면 COSRX. 여기는 그 달팽이 점액 성분 딱 하나를 전면에 내세웠어요.
아, 그 유명한 snail 에센스.
네, 성분은 최소화하는데 효과는 강력하게. 그래서 화장품 성분 막 파고드는 소비자들, skintellectual이라고 하죠.
네네, skintellectual, 성분 전문가 같은 소비자들이요.
바로 그 사람들한테 제대로 먹힌 거죠. 아마존 같은 온라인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뒀고요.
그렇군요.
또 조선미녀는 쌀이나 인삼, 우리 전통 원료를 썼는데 이걸 되게 현대적으로 잘 풀었어요.
특히 선크림 하나가 틱톡에서 그냥 대박이 났습니다.
아, 그 선크림 저도 들어봤어요. 엄청 가볍다고.
맞아요. 그 얘기는 제품 얘기할 때 더 자세히 하고요. 마지막으로 닥터자르트. 여기는 피부과학이랑 약간 예술적인 감성, 이걸 잘 섞었죠.
시카페어 라인, 그거 유명하잖아요.
네, 바로 그 시카페어. 병풀 추출물로 피부 진정시키는 거예요. 이게 서구권 소비자들, 특히 피부 붉은기 고민 많은 사람들한테 K-뷰티 문턱을 확 낮춰줬어요.
와, 진짜 브랜드마다 전략이 다 다르네요. 흥미롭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해외 소비자들이 어떤 제품에 지갑을 열었는지 그 대박템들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요? 이게 진짜 궁금하거든요.
네, 역시 제품 얘기가 제일 재밌죠. 역시 첫 번째는 COSRX snail mucin 에센스를 꼽아야 할 것 같아요.
역시 그 제품이군요.
네, 달팽이 점액이라는 게 사실 좀 낯설 수 있는데 효과가 워낙 강력하니까요. 보습, 피부 개선 이런 거 아마존이나 틱톡에서 완전 센세이션을 일으켰고 이걸로 K-뷰티 처음 접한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거의 뭐 입문템이죠.
K-뷰티 입문템. 그럼 조선미녀 맑은 쌀 선크림은요? 아까 잠깐 얘기 나왔는데.
아, 네. 이 선크림은 진짜 보통 서양 선크림들이 좀 무겁고 바르면 헛게 뜨는 거 있잖아요. 백탁 현상.
맞아요. 그래서 잘 안 쓰게 되죠.
근데 이건 백탁이 거의 없고 진짜 로션처럼 촉촉하고 가벼워요. 이 사용감 때문에 틱톡에서 난리가 난 거죠. 선크림 바르는 게 즐겁다 이런 반응까지 나왔으니까요.
와, 선크림을 스킨케어처럼 느끼게 만들었다니 대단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도 빼놓을 수 없죠. 밤에 바르고 자면 다음날 입술이 완전 촉촉해지는 거. 이것도 새로운 뷰티 루틴을 만들었다고 평가받아요.
저 그거 써봤어요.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닥터자르트 시카페어 컬러 correcting 트리트먼트는 그 효과가 되게 드라마틱해요. 녹색 크림인데 피부에 바르면 베이직색으로 변하면서 붉은기를 바로 가려주거든요. 이것도 before after 영상 같은 게 바이럴 되면서 엄청 유명해졌죠.
즉각적인 효과가 눈에 보이니까 인기가 많았겠네요. 또 뭐가 있을까요?
바이오던스 콜라겐 마스크도 있어요. 밤새 붙이고 자면 마스크가 투명해지는 거. 이것도 신기해서 많이들 쓰고요. 진정 토너로는 아누아, 어성초 토너가 유명하고 순하게 각질 제거해주는 걸로는 라운드랩, 독도 토너도 꾸준히 인기예요.
아, 어성초 토너랑 독도 토너. 이것도 워낙 유명하죠.
럭셔리 쪽에서는 설화수 윤조 에센스, 세안하고 바로 첫 단계에 바르는 boosting 에센스인데 다음 제품 흡수를 도와준다고 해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고요.
네, 스테디셀러죠.
쿠션 파운데이션 중에서는 티르티르 마스크핏 레드 쿠션. 이게 커버력이랑 지속력이 좋아서 특히 일본에서 반응이 엄청 뜨겁습니다.
아, 티르티르 쿠션 일본에서 인기 많다고 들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디큐브 제로 모공 패드.
패드 한 장으로 간편하게 모공 관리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주목받았죠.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사랑받고 있네요.
네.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해외 소비자들이 K-뷰티 하면 떠올리는 그 복잡한 10단계 스킨케어 있잖아요.
네네, 그 유명한 10단계 루틴.
그걸 다 따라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거예요. 대신에 자기 피부 고민에 딱 맞는, 예를 들면 백탁 없는 선크림이 필요해 하면 조선미녀 선크림을 쓰고, 붉은기 빨리 가리고 싶어 하면 닥터자르트 시카페어를 쓰는 식으로 필요한 제품만 쏙쏙 골라 쓰는 경향이 강해요.
아, 전체 루틴보다는 개별 제품의 확실한 효과에 집중하는군요.
그렇죠. 이게 K-뷰티가 좀 더 유연하게 글로벌 시장에 스며들 수 있었던 비결 중 하나라고 봅니다.
와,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정말 K-뷰티의 성공이 그냥 한류 덕분이 아니라 혁신적인 성분, 또 영리한 디지털 전략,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 진짜 효과 있다 하는 그 확실한 제품력, 이 모든 게 다 합쳐진 결과라는 게 분명해지네요.
네, 정확합니다. 이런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지금의 K-뷰티 신드롬을 만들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앞으로 K-뷰티는 또 어떻게 변해갈까요?
보고서에서는 몇 가지 방향을 제시하는데요. 첫째는 AI 기술을 활용한 개인 맞춤형 스킨케어. 이게 더 고도화될 거라는 거고요.
아, 내 피부에 딱 맞는 화장품을 AI가 추천해주는 시대가 오겠네요.
네. 그리고 PDRN이나 엑소좀 같은 차세대 바이오 성분들, 이런 좀 더 과학적인 성분들이 주목받을 거라는 예측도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지속 가능성. 이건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겠죠. 친환경 패키지나 비건 성분 같은 거요.
맞춤형, 첨단 성분, 지속 가능성. 이게 미래 K-뷰티의 키워드가 되겠군요.
네. 어쩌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K-뷰티의 다음 혁신은 이미 시작됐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현재의 성공 요인들이 이런 미래 트렌드와 어떻게 또 결합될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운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말 흥미로운 분석이었습니다. K-뷰티의 미래가 더 기대되네요.